고양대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하는 팀이 인천 현대제철입니다. 치고 들어가는데요.
김혜 선수 좋은데요.
과감합니다. 한 번에 앞쪽에 비아에게 연결됩니다.
네, 지금 뒤에서 몸싸움 좋은 비아가 쫓아가고 있어요.
비아, 비아 따라갑니다. 이은지가 됐는데요. 최영비 오른쪽까지 나와서 수비 처리합니다. 예란에게 잘 연결됐고요. 다시 최영비에게 갑니다. 크로스 올라가 이현영 누르고 찼습니다. 반대쪽으로 가비에게 이번에 프레지덴트 연결되는데요. 오프사이드 아닙니다. 잘 들어갔고 오른쪽 조재현이 한 번에 앞쪽을 한 번에 막습니다.
슈팅!
뒤 그대로 돌파했고요. 비아에게 연결됩니다. 비아 치고 들어갑니다. 왼발 다시
반대쪽 사이드 기다리고 있거든요.
이번엔 수비의 슬라이딩 태클. 네, 이세진 앞쪽으로 한 번에 연결합니다. 정설빈 봅니다. 정설빈 박스 왼쪽입니다. 기다릴 수 있을까요? 이번엔 수비 길었군요.
네, 정설빈 선수.
이세진 한 번에 이번에 어느 쪽입니까? 이민아입니다. 이민아 헤딩 비아에게 연결됩니다. 비아 왼발 치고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하지만 이번에는 수비가 한 번은 못 왼발 올라갑니다. 짧게
아, 지금은 또 더블팀 저 몸싸움 들어갔고, 아, 지금 네.
정설빈이 먼저 수비 압박했습니다. 나이스 치고 들어가는 과정 올라갑니까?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정설빈이 수비 압박했습니다. 나이스 치고 들어가는 과정 올라갑니까?
들어갑니다.
이민아, 이민아 따이스에게 민아 따이스에게 가야죠.
이렇게 들어와요.
따이스 그리고 가비 뛰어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과정 좋습니다. 박스 왼쪽 올라갑니까? 이번엔 수비의 태클로 하지만 고양대교 더 이상 물러설 것이 없죠. 아,
정광 압박이 좋았어요.
진이야 앞쪽으로 이게 웬일인가요?
네, 달려요. 네, 다시 한번 오른쪽 왼쪽 구십 육 좋아요.
올 올라갑니다. 아, 이번에는 프레지나 안쪽으로 줬습니다.
아, 네,
찍어 찼죠.
아, 좋아요.
이현영 오프사이드인데요. 이번엔 이번 이현이 나냈습니다. 이민아 쪽입니다. 이민아 연결됐고요.
아, 네, 이 패스 좋아요.
왼발 슛! 이번엔 골키퍼 정면.
방금 이소연 선수의 저
슛! 한 번에 골키퍼 정면.
방금 이소연 선수 이렇게 슈팅을 연거, 연거푸 가져가면서 역전 도전을 마친 상태거든요.
비아가 뜁니다. 비아입니다.
역시 몸싸움.
이은지도 같이 뜁니다. 이은지 비아, 이은지 비아, 비아가 이겨냅니다.
와, 몸싸움으로 끝까지 자신의 몸으로 만들었어요.
치고 들어갔고 올려줍니다.
어떻게 되나요?
이민아,
이민아 선수 들어갔어요. 자신의 두 번째 골.
골입니다.
리드를 두 배로 불립니다.
이번에는 비아가 차영이에게, 차영이 한 손 던지고 슛!
좋아요. 슈팅! 슈팅! 아슬아슬하게 벗어나갑니다.
김정미가 해냅니다. 차영이 한 손 던지고 슛!
좋아요. 슈팅! 아슬아슬하게
왼발 감아서 올라갑니다. 머리 맞추는 못해. 왼발 감아서 올라갑니다. 머리 맞추는 못해.
패스 한 방이면 됩니다. 패스 한 방이면 되는데요.
안쪽으로 비야, 비야, 슛!
그 한 방이 터졌어요. 야,
Without hesitation, you'll never find a soul inside. No life, but nothing inside. No life, but quite the show. Just as long as no one ever knows. Emotion is pantomime.
키퍼 인천 현대제철 팬들이 응원하고 있고 왼쪽에는 고양대교의 팬들이 응원하고 있는데 분위기가 다릅니다. 과연 바꿀 수 있을까요?
넘어왔어요. 바로 슈팅! 아! 이번에도 외면합니다.
역! 막은 정면입니다. 먼 거리 차유림 그리고
채찍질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발재간 굉장히 좋습니다. 안쪽으로 열렸고요.
아, 좋아요.
이번엔 고양대교 한 번에 이어갑니다.
오프사이드예요.
이민희 선수 하지만 넘어갔고요. 수비 김혜리가 먼저 걷어냅니다. 나이의 찬스가 나오나요?
정가은이죠.
수비 전가은 이번엔 양보합니다.
김나래!
김나래 김나래 찬스가 나오나요?
김나래 슈팅! 정가은이죠.
수비 전가은 이번엔 양보합니다. 김나래 수비 전가은 이번엔 양보합니다.
김나래! 김나래 슈팅!
김나래
김나래!
짧게 넘겨줬고요.
양쪽 플레이.
김혜리 다시 이세은에게, 이세은 잘 때려냈고요.
슈팅!
오늘 경기 가장 멋있는 슈팅이 가장
In my seclusion, look up to the sky, see where I want to burn. Oh, watch out!
오늘 사 대 영 완승을 거뒀습니다. 정규리그 우승 확정팀이죠. 인천 현대제철의 최인철 감독님 만나보겠습니다. 네, 감독님 정말 오늘 우승 승리 축하드립니다.
예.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제가 뭐, 뭐 경기 전에 말씀드렸듯이 뭐 저렇게 훌륭한 선수들하고 같이 있다는 자체가 제가 감독으로서 행복하다고 말씀드렸는데 뭐 경기가 끝났는데 역시 행복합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네, 감독님 그리고 오늘 우승 확정에 앞서 일단 상대가 고양대교였습니다. 어떠셨나요? 약간은 부담은 있었을 것 같은데.
음, 뭐 아무래도 뭐 고양 홈이고 또 고양하고 뭐 라이벌 팀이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아마 서로 간에 그런 실수를 가장 적게 하거나 심리적으로 조금 위축이 되지 않는 팀이 좀 더 낫을 것 같은데 오늘 저희가 그런 면에서 좀 더 앞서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아, 네.
네.
네, 그리고 감독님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있었는데요. 조소현 선수가 오늘, 어, 수비형 미드필더가 아닌 중앙 수비수로 뛰었습니다.
네.
전략적인 부분이었나요? 아니면 부상이나 뭐 컨디션 상태였나요?
음, 아무래도 그게 아니라 지금 임선주 선수가 센터백에서 지금 우리가 지금 이 공백이 생겨서 뭐 조소현 선수가 뭐, 미, 뭐 수비형 미드필드나 센터백을 다 소화하는 선수, 멀티형 선수이기 때문에 또 지능도 상당히.
네. 네.